Hi. 우리는 오늘 삼 일차 시암월드입니다. 오늘은 템포로 아침 조식을 먹으러 왔어요.
다 보여줘봐. 와, 다 왔다.
닭들 봐.
날씨 진짜 좋다.
그럼 여기서 있다가 여기서 놀자.
그래! 스노클링 하고 여기서 놀면 되겠다.
햇빛이 장난 아닌데?
어쩔 수 없지 뭐.
괜찮아.
닝닝닝 닝닝닝닝닝. 우와, 이런 것도 파나 보다. 과자도 있고.
오늘 날씨 좋다, 초아야. 우리 오늘 뭐 하지?
오늘 스노클링.
또
음, 놀아.
놀아.
숙소 옮겨.
숙소도 옮기지. 어디 숙소로 옮겨?
음, 비행 아예 미끄럼틀 있는 숙소.
어우, let's go.
Let's go!
Go go.
네, 끝이네. 빠빠이. 비치빌라 빠빠이. 응, 점심은 쉼내 가서 피자 먹자. 힐링이다, 그지? 초아야. 초아 수영장 갈 거야? 아빠랑? 엄마는 여기 바다 있을래. 셋째 날 점심. 피자 먹으러 가자. 여기는 의자랑 테이블도 예쁘다. 가보자. 아, 예쁘다. 샐러드는 뷔페인가봐, 여기는. 어, 파스타네? 응. Hello. This, this. 볼로제니. 어. 어. 초아 파스타. 세령이요.
아니 내 카메라를 지금 뭐야 이거?
<laughs> 토마토 파스타네. 토마토 미트 파스타야. 짜잔. 우리 점심은 하와이안 피자. 이거는 직원한테 추천받은 칵테일. 요거트 맛 나고 되게 맛있고. 오빠는 오빠는 블랙 럼 먹었지?
럼주?
블랙 럼 먹었을걸? 블랙 럼.
너무 맛있어서 잘 시켰어.
어, 또 시켰어. 근데 그것도 블랙 럼 중에 종류 다양한데 추천해준 거 한 거야. 우리 초아는? 초아 놀고 있지요.
야, 나 치즈를 좀
짠. 초아랑 오빠는 여기 신맥에 있고 혼자 빌라 옮기기 위해서 체크아웃하고 체크인 하러 갑니다. 우리 새 숙소는 이백사십칠 호에서 오백십구 호, 오백십구 호 어딘지 찾아가 보겠습니다. 우와, 안쪽이겠다. 여기는 오백일 호, 여기는 오백칠십사 호니까 아, 오백십구 도착! 오백십구. 자, 들어가 봅시다. 짜잔! 우리가 맡겼던 짐들이 도착해 있고, 우와, 에어컨도 켜져 있어서 쾌적하고요. 여기는 실내 화장실. 어? 구명조끼. 아, 하나를 안 들고 가가지고 여기 있구나. 여기는 세면대, 변기가 있고, 여기는 샤워실. 와, 와, 그냥 내려갈 수도 있고 슬라이드도 있고. 근데 너무 <laughs> 파도가 세다. 똑같이 보자. 똑같네.
물도 있고. 어떡해, 파도가 너무 세다요. 빌라 옮기고 차랑 오빠가 있는 shipwreck에 다시 왔습니다요. 어? 아니네, 아직 있네, 친구. 안녕, 좋아. 어, 갔다 와. 안녕. 네, 갔다 오세요.
와우, 그래.
와우 그릴 사진 찍네. 내일은 바람이 잠잠했으면 좋겠다.
응. 그래, 그래야지 파도도 잠잠하지.
어, 이, 여기가 자리가 다 이렇게 돼 있네.
아니, 자리.
어, 바람만 불면 이렇게 참 좋은 데에서 먹을 텐데. 오늘 파티한대. 응, 좋아.
엄마.
신나는데? 약간 인도 노래네. 뭐, 뭐 가려져 있는 것도 아니고 뭐 no kids zone이라고 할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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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게 있나 보네. 근데 이게 계속 노래를 트네, 신나게. Wow.
Soft roll bread and multigrain brown bread. This is honey mustard butter.
아, thank you.
아, 오케이, thank you.
뭐가 수박 샐러드야?
이거 수박 샐러드.
아, 초아 거야?
아니, 초아건 이거야. 그냥 샐러드.
그래? 초아 수박 샐러드 먹어봤어? 맛있어?
근데 그릴드 수박 샐러드야. 구운 수박이야.
구운 수박이 있어?
응, 여기. 맛있어?
저 한국 가서 수박 주스 먹고 싶어서 어떡해? 수박 주스 안 파는데 한국에선.
그러니까.
수박을 갈면 되잖아.
갈아야 돼?
삼육,
십팔, 삼십칠에
이십일, 삼팔,
이십사, 삼십구.
이십칠. 것 같은 그, 그런 느낌.
이거 안심 스테이크야?
어, 이거 안심 스테이크.
초아 거?
응, 초아. 초아. 이거 웰던이야, 웰던. 애기 거라서 웰던이래. 아.
뜨거워?
후후 하고 먹어.
많이 뜨겁나 본데?
네?
즙이, 즙이 너무 많아.
어때?
집이 너무 많아?
맛있어? 좋은 부 있었나 보다. 어때? 맛 평가 좀 해줘봐.
즙이 너무 많고 약간 좀 뜨거운데 맛있어.
음.
좀 질기진 않고 부드러워.
와우.
부드러워?
최고인데 그러면 소고기에선.
And one more main course is here.
와, 이거는 뭐야?
이거는 돼지고기 포크 립. 얘는 등심 스테이크.
대박이네. 우리 스테이크만 세 종류를 먹네.
음.
너무 호화스럽게 노는 거 아니야?
와우그릴만 두 번 가는 사람도 있대. 맛있어서.
음, 괜찮은데?
음, 너무 맛있다.
음.
등심 스테이크.
음.
커피로 짠할까? 짠.
근데 나 싱가포르에서 먹었던 바샤 커피? 그거는 약간 느낌 있더라. 맛있더라. 아, 좋아.
Thank you 해야지.
Thank you.
어, 시원해. 그지? 좋아요. 엄청 시원하지? 어, 여기 냄새가 되게 좋아. 여기 거.
이게 그러니까 내가 냉, 냉부해를 봤는데 최현석이 손님한테 나갈 때 레몬즙을 뿌린다고 하더라고.
어, 이게 무슨 향일까? 어. 이거 레몬즙 아닌 것 같은데?
이게. 근데 이건 레몬즙이 아니라 하여튼간
어. 아니, 이거 대체로 지금 모든 어딜 가나 다 이 향이야.
몰디브에서 음, 몰디브에서 나는 향이야. 그러니까 그 물로 씻는 거지 마지막에.
어, 이게 뭘까?
기분 좋지.
궁금해. 어, 이 향 되게 좋아. 이게 방에 들어가도 이 향이 나고. 무슨 향일까?
몰디브 향.
이거 만약에 그거 뭐지? 섬유 탈취제나 향수 있으면 기념으로 사고 싶은 향이야. 근데 딱 이 향을 맡으면 몰디브 생각날 것 같아.
근데 우리나라는 우리나라랑 좀 약간 안 어울리긴 해.
내 향이 괜찮아, 그지?
괜찮긴 해.
우와, 우와.
우와.
It's very hot, yeah?
야.
우와. 와우.
Don't touch the plate, it's extremely hot.
오케이.
Thank you.
이야, 뭐야 이거?
초코 브라우니에 바닐라, 아이스크림.
아, 먹어봐.
Wow.
진짜 당뇨병 걸리겠네.
이건 피칸 케이크.
이게 뭔데?
좋아, 이건 과일 위에 망고 샤베트 있는 거야.
아, 투게더바 우리가 계속 갔던 투게더바 아니야?
어, 맞아. 여기서 파티하는 거야.
근데 오늘은 파티를 위해서?
이거 봐. 꾸며놓은 거 봐.
와, 뭐 가면무도회야 뭐야?
몰라?
아니, 뭐 느낌 있다. 초야, 느낌 있다, 그지?
자리 좋은데 앉은 것 같은데?
잘 보여.
잘 보이지? You can take two. Thank you.
I would need the light.
보여?
And wave. Come on, clap. And wave. Everybody jump.
좋아요, 엄마 봐.
Now repeat after me. You're repeating after me. We're gonna jump and wave. On four. We're gonna jump and wave.
So fine.
Let's go. Tu cuerpo alegría Macarena, que tu cuerpo es para dar la alegría y cosas buenas. Dale a tu cuerpo alegría Macarena.
이게 되게 약한 것 같아.
우리 숙소로 뚜 우리 집을 소개합니다. 두루루루. 집이 개판이구만. 두루루루뚜 두루루루루.
차 얼굴.
초아는 골아 떨어지고.
얼굴 봐. 차 얼굴 봐.
두루루루루루.
문 열어줄까?
한번 열어볼까? 뚜뚜. 아유, 바람 많이 불긴 하네.
많이 불긴 한다.
뚜뚜루뚜 뚜뚜루뚜. 미끄럼틀. 야, 그래도 밑에 잘 보인다, 밤인데도.
엄청 맑다.